이해가 조금 되게끔 어,
아니, 괜찮아요.
핵심적인 부분은 조금 전에 제가 설명을 좀 드렸고요. 어, 과정에 대한 거는 우리 부회장님 잠깐 좀 말씀을 좀 해주면 좋겠네요. 과정을 어떤 과정으로 가는지 전체적인 거는 조금 이따 한번 시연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 한 십 분간 그리고 뭐 이 개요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너무 뜻깊은 자리에 사실 아까 조금 말씀을 하셨는데 또 시간을 주시니까 저희가 지금 이 협회에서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은 아까 영성을, 영성시대가 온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지금 사실 에이아이 시대에도 저희가 준비되어져 있는 분들은 에이아이 시대를 맞이해서 뭔가 좀 주도적인 역할을 하시면서 살아가실 수 있는 것처럼 이제 영성시대도 앞으로 오기 때문에 영성시대를 미리 준비해서 영성시대에 좀 주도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영성을 갖기 위해서 그냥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성령을 받고 영성을 받아서 저희가 짠 하고 나타날 수가 없잖아요.
음.
그래서 그거의 단계마다 저희가 그 영성의 깊이를 가져가는 단계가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런 식으로 저희가 그 지금 멘토링 협회에서 삼 급 영성 멘토 자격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급 영성 멘토 자격증이 있고 또 일 급 영성 멘토 자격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영성 마스터 과정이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영성 최고위 과정으로 해서 저희가 이렇게 영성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갖춰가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저희가 협회에서 진행되고 있는 부분 이렇게 말씀드리고 간단하게 또 회장님이 또 말씀해 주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예. 자, 영성이라 그러니까 조금, 그, 조금 좀 생소한가요? 어떤가요? 영성 그러면? 음, 괜찮아요?
네.
음. 자, 이제 이, 이겁니다. 이제 한 시대가 오는데, 우리가 그 시대가 오는데 에이아이 시대가 지금 왔죠? 하고 있죠? 자, 그 다음 이제 영성 시대가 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영성이란 뭘까 한번 각자 한번 생각 한번 해봐요. 영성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필요한가요? 영성이?
필요하죠.
필요하죠? 어. 자, 그러면 영성이, 영성을 가지게 되면 어떤 일이 우리들에게 일어날까요? 한번 생각해봐요. 내가 만약 영성을 가졌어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음, 일단 마음 근육이 튼튼해지고.
오, 그렇죠.
네.
마음 근육이 튼튼해져요. 요즘 수많은 사람들이, 학생들도 지금 이백만 명 정도가 정신적 대혼란에 지금 빠져 있어요. 마음 근육이 튼튼해져요. 맞습니다. 자, 어떻게 해서 우리가 마음 근육이 튼튼해질까요? 어떻게 하면 마음이 튼튼해질까?
단련, 단련을 해서.
단련을 해야 되죠. 어떤 단련을 해야 될까요?
뭐 고난을 <laughs> 고난을 당하거나.
어? 고난을 당하는 거 아주 좋은 방법이야. 첫 번째 하면 고난 당하는 게 제일 좋아. 그래서 제가 이제 고난을 안 당하고 가는 길을 좀 찾아보는 거예요. 고난을 당하면 제일 빨리 튼튼해지죠. 저도 고난 많이 들었는데 그냥 온 게 아니고. 근데 저는 이제 하도 고난이 너무 커서 내 고난을 안 당하고 좀 갈 수 없을까 이걸 찾는 거예요. 자, 내면이 튼튼해져. 또 영성을 하면 뭐가 좋아질까? 우리 선생님 어떻게 좋아질 것 같아요? 예상을 한번 해보면.
글쎄요, 제가 가진 관점하고 맞는지를 몰라서 좀 말씀드리기가 그러네요.
그래요? 자, 다시 한번. 자, 우리가 영성 시대가 온다는 건 이해가 되나요? 이해가 돼요? 자, 에이아이 시대잖아요, 지금. 에이아이 시대가, 에이아이 시대가 지금 에이아이가, 어, 정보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인간보다 한 백 배, 천 배 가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죠. 전 세계 데이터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한 오 년 이내에 양자 컴퓨터가 나오면 이거 더, 더 할 거예요. 그러면 한 인간에 대해서 인간은 굉장히 존엄한 존재인데 지금 사람들이 사람을 사람같이 볼까요? 안 볼까요?